자, 이제 블록체인 관할권의 진화 요소들을 크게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회계 시스템의 진화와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더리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을 진화시켜서 이더리움이 뭘 했느냐, 계정 과목을 늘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라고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더리움이 늘린 것은 단순히 계정 과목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 현금은 양적인 요소만 표현하는 계정 과목을 다루고 있었다면 이더리움은 contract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 양적 요소를 다루는 게 아니라 질적 요소를 다루는 계정 과목이라고 어떻게 보면 볼 수 있는데, 전혀 성격이 다른 종류의 계정 과목을 다룰 수 있는 형태로 확장을 해서 그 계정 과목을 이용해 갖고 새로운 계정 과목, 양적 계정 과목들을 도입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만들었기 때문에 공용 회계 시스템을 크게 확장시킨 거죠. 그 다음이 mainnet 장부라고 하는 게 우리가 공용 회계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mainnet 장부가 아니라 제삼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회계 시스템들, 그걸 우리는 뭐, 어, smart contract에 의해서 만들어진 장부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이 회계 시스템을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확장성을 도입할 수 있겠죠. 만약에 토큰을 만들면서도 토큰은 기본적으로 양적인 요소잖아요. 근데 이 양적인 요소가 아니라 질적인 요소를 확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엔에프티라고 하는 계정 과목이죠. 양적 요소만 담는 게 아니라 질적인 요소를 담아서 그 계정 과목으로 삼는다라고 하는 개념을, 물론 이더리움 mainnet의 contract account 수준은 아니지만 질적 요소를 담을 수 있는 계정 과목 확장이라고 하는 것을 이뤄냈고, 만약에 이게 이더리움 mainnet 장부에서 다루고 있는 contract account 같은 것들을 smart contract 안에서, 즉 제삼자가 만든 장부 안에서도 또 확장할 수 있게 된다면 그건 또 큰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이 회계적 불확실성을 통제하고 검증할 수 있는 계정 과목의 종류를 확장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어떤 방법으로 회계적 불확실성을 줄였느냐라고 했을 때 회계 장부 안에서 정의된 계정 과목만을 다룸으로써 회계적 불확실성을 없앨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 현실의 거래를 다루려고 보면 현실적으로는 그 회계 시스템의 장부 안에서 정의된 계정 과목만 다뤄가지고는 현실에 있는 다양한 상거래 뭐 이런 영역들을 다룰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만약에 이런 마우스다, 이런 혹은 컵이다, 이런 현실에 있는 사물을 블록체인 상에 있는 회계 시스템의 계정 과목으로 다루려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회계 시스템 장부 안에 적힌 내용하고 실제 현실에 있는 상태가 불일치할 경우, 제가 이렇게 밀어갖고 떨어뜨려서 망가졌으면 장부상에는 컵이 한 개 있다라고 써있지만 이미 이거는 현실에서는 사라진 컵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게 장부에 적힌 것만 검증하기만 하면 현실에 있는 것을 강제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에 대한 다양한 고민들이 있고, 그것을 우리가 오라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오라클들이 다양하게 발전해서 만약에 off-chain에 있는 상태를 계정 과목으로 블록체인 상의 회계 시스템 상에서 다룰 수 있고 안정적으로 다룰 수 있게 된다면 그 메커니즘이 무엇이든 간에 그게 보험일 수도 있고 뭐 신뢰성이 높은 회사, 아마존, 뭐 페이스북, 뭐 애플 이런 회사가 보장하는 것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될 수 있다면 off-chain으로의 계정 과목 확장이라고 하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 회계 시스템이 다룰 수 있는 거래의 범위가 크게 늘어나게 되겠죠. 그 다음이 이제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도 한번 다룬 바 있는 주제인데요. 회계 시스템이, 블록체인 회계 시스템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기본적으로는 현금주의 회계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현금주의 회계 시스템이 무엇이냐면 어, 마치 용돈기 입장처럼 내가 천 원을 갖고 있다가 백 원을 빵 사 먹으려고 내보냈으면 현재 남아있는 현금이 구백 원이야. 그것만을 기록하는, 현재 상태만을 기록하는 것을 현금주의 회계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렸었고, 발생주의 회계, 지금 현대적인 회계 시스템들은 대부분 이 발생주의 회계를 사용하는데, 내가 오늘 현재 천 원을 갖고 있지만 내일 백 원을 주기로 하고 오늘 백 원짜리 빵을 사 먹었으면 내일 현금이 백 원이 나가야 되는 이벤트의 원인이 되는 행위가 오늘 발생한 거죠. 외상으로 백 원짜리 빵을 사 먹었다라고 하는. 그러면 현금주의 회계 시스템에서는 이걸 언제 기록하느냐? 내일 돈이 나갈 때 기록하는 것인데, 발생주의 회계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내일 돈이 나갈 거야 라고 오늘 기록한다는 거죠. 즉 그 원인이 현금의 흐름을 발생하는 원인이 발생한 시점에 적음으로써 이게 미래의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예측력을 회계장부 안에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좋은 기능인데요. 그런 점에서 이걸 이제 account payable, 받을 쪽에서는 account receivable, 받을 돈 줄 돈 개념이 생기는 거죠. 근데 블록체인 회계 시스템 안에서는 이 개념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받을 돈 줄 돈의 상대방을 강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어, 블록체인 관할권에서 받을 돈이 있다면 그 관할권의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내일 내 거를 백 원을 빼고 저쪽에 백 원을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관할권이 만약에 개인의 계정에 있는 것을 임의로 옮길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면 관할권을 장악하려고 하는 동기가 엄청나게 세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더리움 관할권이 개인의 계정에서 돈을 트랜스퍼할 수 있는 권한을 다 들고 있다. 그러면 그 위에 올라가 있는 모든 자산을 한꺼번에 쫙 빨아당길 수 있는 권한을 블록체인 관할권이 가질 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라도 그럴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된다는 점에서 상태 변경 이벤트는 반드시 그 계정의 지갑 주소에 대응되는 private key를 가지고 있는 그 private key holder만, 그 어, 계정의 홀더만 전자서명에 의해서 상태 변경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발생주의 회계 시스템을 구현하기 어려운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현할 거냐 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오늘 내보내지 않고 내일 내보낸다라고 하는 것 정도를 조건부로 시, 내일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발생주의적 회, 회계의 요소를 도입하는 데까지는 성공했는데, 문제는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내가 내일 줄 돈 계정에다가 백 원을 넣어놔야 된다는 거죠. 내가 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내일 줄 돈의 이벤트를 발생시킬 수는 없다라는 점에서 완전한 의미의 발생주의 회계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회계 시스템의 진화가 아, 정말로 발생주의 회계를 수용할 수 있으면서도 블록체인의 회계적 불확실성을 훼손시키지 않는 어떤 어, 원리적인 진화가 일어난다면 이 회계 시스템이 크게 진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블록체인 관할권을 활용하는 폐쇄적인 회계 시스템의 수용. 아까 말씀드렸었던 얘기하고도 물려 있는데요. 블록체인 관할권 안에 있는 mainnet 회계 시스템이나 일반적으로 smart contract에 의해서 배포된 회계 시스템들은 누구나 접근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권한을 이용해 갖고 그 smart contract에 transaction을 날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주소들을 제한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제한은 가능한데 중요한 건 그 계정 과목 안에 있는 잔고나 이런 걸 들여다보는 걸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폐쇄성보다는 개방성이 훨씬 크고요. 하지만 만약에 그걸 들여다볼 수 없, 없지만 그 구성원들은 들여다볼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구성원들이 날, 날린 상태 변경 이벤트, 즉 전표를 만약에 블록체인의 감사 후보들이 처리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블록체인 관할권을 활용해서 폐쇄형의 회계 시스템을 수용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계 시스템의 진화 요소들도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지금 이것들이 모두 시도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는 거냐? 그렇지는 않고요. 어, 이 중에 일부 프로젝트에 의해서 시도되고 있을 뿐이고, 지금 이 영역에서 제일 큰 성공을 거둔 것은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디엠 레이어에서의 블록체인의 진화는 어떻게 일어날 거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건데요. 블록체인의 프로토콜, 프로토콜이라는 어휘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러니까 프로토콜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때는 일반적으로는 어떤 내포를 갖고 있냐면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조작할 수 없게 자동으로 작동되는 이라고 하는 내포를 어느 정도는 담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천십팔 년경에는 어, mainnet을 운영하면 그게 프로토콜을 작동시키는 프로젝트로 보았고, 디앱은 그게 프로토콜인가? 라고 할 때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디앱 레벨에서도 프로토콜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로토콜은 도대체 어떻게 작동, 그런 특성들을 가질 수 있게 될까? 라고 할 때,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러니까 완전히 결정론적으로 작동하는 프로, 프로토콜 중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네트워크 프로토콜 같은 게 있습니다. A이면 무조건 B가 실행돼야 돼. B가 실행되면 반드시 C, D가 실행돼야 돼. 이렇게 해서 결정론적인 패스로 자동화와 강제성이 딱 연결돼 있는 이런 경우를 이제 우리가 결정론적인 프로토콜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경제적 동기에 의해서 작동하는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관할권에서 블록을 생성하고 검증하고 강제하고 뭐 이런 메커니즘을 감사 후보들이 참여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는 경제적 동기에 의해서 작동하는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왜 작동하는 거냐? 어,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에 비해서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 주기 때문에 이건 작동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그렇게 작동하고 있는 프로토콜들이 있는 거고요. 만약에 근데 인센티브에 비해서 비용을 더 많이 쓰는 어떤 원리를 만들어 놓고 이게 프로토콜에 의해서 작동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그 프로토콜이 작동할까요? 그렇지 않을, 않을 것이겠죠. 이 프로토콜 작동시키는데 어떤 actor가 기여해야 되는 요소에 들어간 비용보다 얻을 수 있는 기대 이익이 크다면 블록체인 생태계 안에 있는 그게 뭐 디앱의 actor든 블록체인 관할권 actor든 상관없이 다 그런 이제 프로토콜에 디자인된 대로 행동을 할 텐데, 그런 경우에는 경제적 동기에 의해서 어, 그 프로토콜이 작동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확률적으로 작동하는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진다 라고 하면 주사위 던지는 게 반복적으로 계속 일어난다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 이 평균적으로 다 같이 발생할 확률이 다 똑같겠죠. 그런 사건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육분의 일씩 그 사건들이 발생할 거다라고 하는 건 무조건 작동하는 프로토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세 가지 종류의 프로토콜이 조합돼서 현실의 블록체인 프로토콜에서는 사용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경제적 동기에 의한 프로토콜이나 확률론적인 프로토콜들은 디앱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맨 밑바닥에 결정론적인 프로토콜도 물론 디앱이 만들 수 있는데, 다양한 경제적 동기를 이용해 갖고 어떤 메커니즘이 작동되도록 하는 것에 상당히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디앱들에서 많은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게 만약에 안정적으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블록체인 생태계의 안정적인 구성 요소로서 디앱을 포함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전체적으로 블록체인이 진화하는데 이 디앱이 프로토콜로서 중요한 구성 요소로서 전체 생태계의 영향을 주면서 새로운 단계로 진입시켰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텐데, 뭐 대표적으로는 매우 안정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디파이들이 그런 프로토콜로서 블록체인을 진화적으로 다른 단계로 진화시킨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 있고, 아, 그건 아직 그 정도까지 검증된 프로토콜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기존의 actor들하고는 질적으로 다른 생태계 구성원들을 질적으로 변화시킨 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약간 개선한 디앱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블록체인 관할권과 회계 시스템의 확장의 동기를 공급하는, 디앱 레벨에서는 어떤 경제적 이익을 뿌리면서 이 회계 시스템들이 확장되거나 혹은 어 저기에 가면 이제 더 많은 경제적 부가 그 위로 몰릴 테니까 그러니까 채굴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감사 후보로 참여했을 때 자기가 기대하는 이익이 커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그런 기대감을 만드는데도 디앱 레벨에서 많은 사용자를 끌어들인다거나 많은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낸다면 그거는 되게 중요한 한 블록체인 진화의 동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고요. 아, 그, 그 맥락에서 새로운 actor들을 막 디앱들은 유입시키는 효과도 갖고 있는데, 그런 행위자들을 많이 유입시키는 것도 블록체인 전체를 진화시키는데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앱이 진화하다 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었던 오라클 메커니즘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디앱 안에서 장부상에서 정의된 계정 과목만을 다루지 않는, 장부 바깥에 있는 것도 다루려고 하는 다양한 디앱들이 등장하면서, 그래서 off-chain에 있는 어떤 상태와의 정합을 계속 늘려가면서 이걸 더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메커니즘과 actor들이 이 블록체인 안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off-chain 상태와 on-chain 상태를 정합시키는 그런 큰 변화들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세 개의 레이어에 대해서 블록체인 상의 큰 진화를 이룰 수 있는 세부적인 요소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세부적인 요소들을 통해서 관할권 레벨, 회계 시스템 레벨, 디앱 레벨에서 블록체인은 질적으로 다른 단계로 도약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얘기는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진화시킨 것 자체가 곧바로 어떤 블록체인의 진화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그게 실제로 실현돼서 많은 커뮤니티도 모으고 마냥 많은 애플리케이션도 모으고 회계 시스템도 크게 변화시켜서 질적으로 다른 단계에 진입할 때에만 우리는 블록체인의 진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더리움 이 점 영을 주제로 해서 블록체인의 진화라고 하는 이슈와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어떻게 설명될 수 있고 평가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